아, 아씨, 왜 이렇게 털려?
이쪽에도 한번 던져봐.
거기 던졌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없어.
응. <laughs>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 마리 잡았네. 완전 새끼네.
어. 그냥 힘이 없어.
잡았어.
오,
어, 어.
살짝 그거 돼 있어.
아씨. 어, 큰 거 있다.
어디?
여기 앞에.
저 잡아.
여기 두 마리 있다.
저 앞에?
여기 앞에 지나갔어. 어, 또 있다. 글로 던져도 될 거야. 요, 요, 여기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.
아까 여기서 큰 게 하나 있었거든. 지금 안 보이는 거. 이렇게 봐야 되겠어.
일로 와. 이쪽이 입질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 바깥으로 잘 끄집어내. 갈게, 갈게, 갈게. 자, 아, 이것도 빼줘야지. 여기 빼줄게, 바늘. 어휴, 얘는
아씨, 여기 저기 큰 거 하나 돌아다니는데.
생켰네.
저 안에 하나.
생켰어, 생켰어.
삼켰어?
아, 삼키지는 않았는데
그 옆에 있어.
찢어졌어.
어,
아까 나한테 털린 건가?
그럴 수도 있지.
응. 아씨, 내 건데 그러면.
아까 그 사이즈가 조금
어.
물었어, 물었어.
어, 야, 야, 그거는 좀 할 수 있다. 야, 잘 갖고 있어, 잘 갖고 있어. 어, 막판에 하나 했어.
오, 풀렸어, 풀렸어!
안 돼, 안 돼. 손으로 잡아, 그냥 손으로 잡아. 딴 데로 이동해볼까? 뭐 딴 데, 또 딴 데 가면 더 큰 거 잡을 수도 있고.
여기 되게 큰 거 하나 있는데?
학습이 돼서 그래.
어?
학습이 돼서 그래.
어, 그 큰 애는 그런가 봐.